안녕하세요. 사주스타입니다. 오늘은 2026년 병오년 임술일주 여러분의 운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깊은 강물처럼 지혜롭고 끈기 있는 동시에 때로는 강한 추진력을 보여주는 임술일주 분들. 2026년에 들어오는 강렬한 불의 기운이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 기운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지금부터 함께 심도 깊게 살펴보시죠. 2026년 병오년은 임술일주에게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바로 책임과 도전이 재물이 되는 한 해입니다. 먼저 간지를 분석해 볼까요? 임수는 거대한 강물이나 바다와 같습니다. 지혜롭고 유연하며 포용력이 넓죠. 이 강물이 여러분의 삶의 터전인 술토, 즉 가을의 굳건한 땅을 만난 형국입니다. 강물의 힘이 마른 모래를 만나면 그 흐름이 통제되고 안정적인 형태를 만들어내죠. 그런데 2026년은 이 강물의 강렬한 태양, 병화가 비추는 형국입니다. 그리고 그 태양의 열기가 가득한 땅, 오화까지 함께 들어오죠. 마치 강물의 강렬한 태양이 비추는 형국으로 강물이 증발하여 구름을 만들고 그 구름이 다시 비가 되어 내리듯 여러분의 재물과 노력이 명예와 책임으로 다시 돌아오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제 십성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일지의 술토는 편관입니다. 통제, 책임, 그리고 명예를 의미하죠. 2026년의 병화는 편재로 예측하지 못한 행운과 유동적인 재물을 의미하고, 오화는 정재로 안정적인 수입, 성실한 노력의 대가를 상징합니다. 2026년은 정재의 안정적인 재물을 기반으로 편재의 새로운 재물을 창출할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마냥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여기서 임술일주의 2026년 운세를 이해하는 핵심 키워드가 등장하는데 바로 오술반합과 재생살입니다. 운에서 들어오는 오화와 술토가 만나 강력한 화기운을 형성합니다. 이는 곧 재물운을 극대화시키죠. 그리고 이 재물이 다시 술토 편관을 강하게 만들니 이것이 바로 재생살입니다. 재생살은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째, 긍정적인 의미입니다. 책임감 있는 노력을 통해 안정적인 재물을 창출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맡은 업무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일한 결과 예상치 못한 큰 보너스를 받게 되는 경우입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며 책임감을 갖고 도전한 결과 큰 재물을 얻고 명예까지 얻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둘째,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재물과 명예를 동시에 추구하다가 과도한 책임감에 짓눌리거나 재물 때문에 구설수에 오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투자로 큰 돈을 벌었지만 그 과정에서 법적인 문제나 도덕적인 비난에 직면하게 되는 경우가 해당합니다.
12운상을 보면 여러분의 임수일간은 술토에서 관대지에 놓여 힘이 강합니다. 마치 성인이 되어 관복을 입고 사회적 책임을 맡는 것과 같죠. 하지만 운에서 들어오는 오화의 환경에서는 태지에 놓입니다. 이는 에너지가 약해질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즉, 책임과 명예를 얻는 시기이지만 동시에 무리하면 에너지가 고갈될 수 있으니 무리하지 않고 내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에서 들어오는 병화 편재는 오화의 환경에서 제왕지로 강한 재물의 기운을 다진 데다가 오화 정재까지 달고 들어옵니다. 이런 강력한 재물운으로 인해 2026년 한 해는 재물에 관한 이슈가 엄청납니다. 그렇다고 모든 임수일간들이 돈을 벌고 축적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재물의 환경을 접할 기회가 다른 일간들보다 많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임술일주는 일지 술토의 환경에서 병화 편재가 묘지에 놓이는데 이는 재물의 기운은 최고조에 달해 쉽게 재물을 취할 수 있음을 암시하고 또한 재물을 취함과 동시에 재물을 숨긴다는 의미로 재물을 쉽게 벌어들이고 관리를 잘해 재물을 축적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에 직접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분야별 운세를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재물은 2026년 임술일주 직장인은 노력과 책임이 곧 재물이 돌아오는 해입니다. 평소 꺼리던 업무를 자청하거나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으면 보너스와 성과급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재생살 구조로 인해 돈이 들어오는 만큼 책임과 압박도 뒤따른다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사례. 직장인 A씨는 올해 핵심 프로젝트 PM으로 발탁됩니다. 프로젝트가 성공해 성과급과 보너스를 받지만 상사는 다음 프로젝트도 네가 맡아야 한다며 압박을 가합니다. 성과는 금전으로 돌아왔지만 책임과 부담도 함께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실전 활용법. 들어오는 금전은 일부 저축과 투자로 분산시키고 업무 부담은 혼자 떠맡지 않고 팀원과 협력해 나눕니다. 스스로 모든 책임을 감당하려 하면 피로가 쌓이므로 성과와 책임의 균형이 핵심입니다. 사업가에게 2026년은 안정적인 수입 기반에서 새로운 사업 확장이 가능한 해입니다. 병화 편재와 오화 정재가 강하게 작용해 노력과 아이디어가 곧 재물로 연결되고 신규 거래나 투자 확장이 유리합니다. 다만 술토 편관은 법적 책임, 계약 리스크, 세금 문제를 경고합니다. 사례. 사업가 B씨는 신규 투자 제안서를 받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회처럼 보였지만 계약서 조항에 숨겨진 불리한 조건이 발견됩니다. 전문가 검토 후 신중히 진행해 큰 손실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실전 활용법. 올해는 무리한 모험보다는 안정적 확장 전략이 유리합니다. 계약 전 전문가와 상의하고 법적, 재무적 검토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노력과 시간이 결국 재물로 돌아오는 시기이므로 성급한 결정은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 2026년 솔로 임술일주는 재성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 새로운 만남이 잦습니다. 직장, 거래처, 공부 모임 등 현실적이고 실속 있는 인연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생살 구조로 인해 단순한 연애보다 책임이 동반되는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례. 솔로 A씨는 직장 동료와 친밀해지며 연애로 발전할 기회를 맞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이미 가족이나 경제적 책임을 함께 짊어지길 원하면서 단순 연애 이상으로 부담이 생깁니다. 실전 활용법. 즐거움과 책임을 균형 있게 판단하세요. 상대가 요구하는 현실적 책임을 감당할 수 있는지 먼저 확인하고 감당하기 어렵다면 선을 긋는 것이 좋습니다. 현실과 감정을 함께 고려하는 연습이 필요한 해입니다. 기존 커플은 오화의 열정 속에서 활발한 한 해를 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술토편관의 영향으로 결혼, 동거, 가족 문제 등 현실적 의제가 부각됩니다. 감정만으로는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고 책임과 의무를 함께 고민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사례. 커플 D씨는 올해 결혼 이야기를 나누지만 예산과 양가 갈등으로 잦은 다툼이 생깁니다. 그러나 문제를 대화와 협상을 통해 해결하면서 관계가 오히려 단단해집니다. 실전 활용법. 사랑만 믿기보다는 현실 문제를 함께 풀어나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책임과 의무를 공유하면 관계가 성숙하고 장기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직장 또는 사업운. 임술일주 직장인은 2026년 재생살 구조가 형성되어 있어 책임과 재물이 동시에 따라오는 운입니다. 직장에서는 중요한 업무와 프로젝트를 맡게 되지만 단순히 업무 능력뿐만 아니라 책임과 결과에 대한 부담도 함께 증가합니다. 사례. 직장인 A씨는 부서 핵심 프로젝트를 맡아 성과를 냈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 진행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와 책임이 발생해 동료들과 갈등이 생겼습니다. 실전 활용법. 재생살 구조에서는 책임이 따라오기 때문에 업무를 맡을 때 팀원과 역할을 명확히 분담하고 갈등 상황에서는 솔직하고 신중하게 소통하세요. 능력을 보여주는 것과 부담을 혼자 짊어지는 것은 별개입니다. 책임감과 성과를 동시에 보여주면서도 협력과 분담을 잘 활용하면 직장 내 평판과 성과가 안정적으로 올라갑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시장 진출과 확장이 유리합니다. 다만 빠른 성장 압박과 세금 법적 책임이 동시에 따라오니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사례. 사업가 B씨는 온라인 플랫폼의 신사업을 론칭해 단기간 매출 상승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세무 문제와 규제 대응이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실전 활용법. 전문가 도움을 받아 규제와 세무 관리를 철저히 하고 무리한 확장보다는 안정적 성장 전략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건강운. 임술일주의 일간 임수는 술토 환경에서는 관대, 즉 에너지가 강하고 책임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있지만 2026년 운에서 들어오는 병화 오화의 불의 기운으로 인해 태지 상태, 즉 에너지가 약해지고 과로나 스트레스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사례. 오 씨는 프로젝트 마감과 가정 문제로 바쁜 한 해를 보내며 연속 야근과 불규칙한 생활로 면역력이 떨어지고 여름철 더위와 소화불량으로 고생했습니다. 실전 활용법. 무리한 야근과 과로를 피하고 중간중간 휴식과 수면을 취하면서 가벼운 조깅, 스트레칭, 요가 등으로 체력을 유지하세요. 열이 강한 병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음식과 카페인, 음주를 조절해야 합니다. 스트레스와 부담을 관리하며 에너지가 고갈되기 전에 일정을 조절하고 팀원과 업무를 분담하세요. 학업운에 2026년 임술일주 학생은 재생살 구조와 오술합의 영향을 받아 공부와 학습에서 책임과 성과가 함께 따라오는 시기입니다. 집중력과 학습 의욕이 높아지고 경시대회 프로젝트, 자격시험 등에서 성과를 낼 수 있지만 과도한 부담이 따르거나 책임이 주어지면 스트레스로 학습 리듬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즉 노력과 성실함이 그대로 결과로 돌아오지만 단순히 열심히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계획성과 책임감 있는 학습 관리가 중요합니다. 사례. 학생 A군은 방학 동안 경시대회를 준비하며 체계적인 학습 계획을 세워 성적이 향상됩니다. 하지만 과목별 부담과 가족, 생활 책임 때문에 일정이 겹치면서 일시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재생살이라 공부의 성취는 따라오지만 책임과 부담도 함께 오는 상황입니다. 실전 활용법. 학습 계획과 휴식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중요한 시험이나 프로젝트는 작은 목표 단위로 나누어 책임과 부담을 분산시키면 효과적입니다. 학습 후에 가족, 생활 책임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이면 이를 미리 스케줄에 반영하고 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고시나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재생살 구조로 공부 외에도 가족, 경제적 책임이 강조됩니다. 외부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루틴을 지키는 것이 성취의 관건입니다. 사례. 고시생 B씨는 생활비 문제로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며 공부합니다. 힘들지만 자기관리로 오히려 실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실전 활용법. 공부와 생활을 병행할 현실적 루틴을 만들고 외부 환경에 흔들리지 않도록 자기관리와 시간관리에 집중하세요. 임술일주의 2026년은 돈과 기회, 그리고 책임이 동시에 다가오는 해입니다. 마치 큰 파도가 몰려올 때 제대로 타면 멀리 나아가지만 준비가 없으면 휩쓸리는 것과 같습니다. 재물과 성과의 기회는 분명 많지만 그것을 지키는 관리 능력이 성패를 좌우합니다. 2026년 여러분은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이라는 파도를 타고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셨나요? 무조건적인 욕심보다는 지혜로운 선택으로 여러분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